목욕탕 놀이.
아이, 차가워! 친구들, 목욕탕 물이 너무 차가워. 난 딱 10에서 1까지 세고 나올 거야. 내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친구들이 10부터 1까지 빨리 숫자를 거꾸로 세워줘. 내 위에 나타나는 숫자를 10에서 1까지 순서대로 클릭하면 돼. 알았지? 자, 그럼 난 차가운 물에 들어간다. 친구야, 빨리!
10, 9, 8, 7, 6,
아, 너무 차가워. 친구야, 빨리!
5, 4, 3, 2.
친구야, 빨리! 후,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 에이, 뜨거워! 친구들, 목욕탕 물은 너무 뜨거워.
난 딱 10까지만 빨리 세고 나올 거야. 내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친구들이 10까지 빨리 숫자를 세워줘. 내 위에 나타나는 숫자를 1부터 10까지 순서대로 클릭하면 돼.
알았지? 자, 그럼 난 뜨거운 물에 들어간다. 친구야, 너무 뜨거워.
1, 2, 3, 4, 5, 6, 7, 8, 9,
빨리 1부터 10까지 순서대로 세워줘. 에이, 뜨거워. 친구야, 너무 뜨거워. 어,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 아이, 차가워.
10, 9, 8, 7, 6, 5, 4, 3, 2,
아, 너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친구야, 빨리. 후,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 에이, 뜨거워.
1, 2, 3, 4, 5, 6, 7, 8, 9.
아, 너무 뜨거워. 어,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 아이.
친구야, 너무 차가워. 빨리 10부터 1까지 숫자를 거꾸로 세워줘.
10, 9, 8, 7, 6, 5, 4,
으이, 차가워. 친구야, 빨리.
10, 9, 8, 7, 6, 5, 4, 3, 2,
친구야, 너무 차가워. 빨리 10. 후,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 에이, 뜨거워. 친구들. 친구야, 빨리.
1, 2, 3, 4, 5,
아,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친구야, 너무 뜨거워. 빨리 1부터 10까지 순서대로 세워줘.
1, 2, 3, 4, 5, 6, 7, 8, 9.
아, 너무 뜨거워. 살았다. 고마워, 친구야.